나르시시스트는 언제 불안을 느끼는가? 나르시시스트는 흔히 자신감 넘치고 흔들림 없는 사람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의 안정감은 성격이 아니다. 유지해야 하는 상태다. 그리고 그 상태가 위협받는 순간 그들은 불안을 느낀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불안을 느끼는 순간을 감정이나 평가가 아닌 구조와 패턴으로 설명해 보려 한다. 첫 번째, 통제력이 약해질 때. 나르시시스트에게 통제는 선택이 아니라 안정의 조건이다. 사람의 반응, 관계의 흐름, 대화의 방향. 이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할 때 그들은 편안함을 느낀다. 하지만 상대가 설명하지 않고 변명하지 않고 예고 없이 방향을 바꿀 때 통제는 흔들린다. 이때 나타나는 감정은 분노가 아니다. 먼저 오는 것은 불안이다. 통제 상실은 자기 존재의 균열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두 번째, 반응이 줄어들거나 사라질 때. 나르시시스트는 반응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확인한다. 칭찬이든 분노든 눈물이든 어떤 형태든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내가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다. 상대가 침묵하거나 짧은 답만 남기기 시작하면 혼란이 생긴다. 이때 도발은 더 강해지고 말은 더 과장된다. 침묵은 그들에게 무시가 아니라 위험 신호다. 세 번째, 자신의 이야기, 서사가 흔들릴 때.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 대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든다. 억울한 사람, 피해자, 정의로운 존재. 이 서사는 그들의 정체성이다. 하지만 누군가 조용히 사실을 쌓기 시작하거나 서사에 질문을 던지면 불안이 발생한다. 이 단계에서 그들은 설명하지 않는다. 오히려 공격하거나 상대를 문제 삼는다. 서사가 무너지면 자기 자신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네 번째, 비교 상황이 발생할 때. 나르시시스트는 비교에 취약하다. 특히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믿던 대상이 독립적으로 잘 지내거나 인정받기 시작할 때 불안을 느낀다. 이 불안은 질투로 표현되기보다는 평가절하로 나타난다. 상대를 깎아내리는 말, 능력을 축소하는 표현, 의미를 지우는 언어가 늘어난다. 이 행동의 목적은 단 하나다. 우위를 복구하는 것. 다섯 번째, 책임이 말이 아닌 현실이 될 때 나르시시스트는 비난에는 익숙하다. 하지만 책임에는 취약하다. 의견이 아닌 기록, 감정이 아닌 절차, 말이 아닌 결과가 등장하면 불안이 급격히 증가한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회피, 지연, 책임 전가가 반복된다. 불안의 대상은 비난이 아니라 결과와 통제 불능성이다. 여섯 번째, 조력자 구조가 흔들릴 때 나르시시스트는 혼자서 오래 버티지 못한다. 주변의 사람들, 즉 조력자 구조가 함께 작동할 때 안정이 유지된다. 그런데 이 구조가 흔들리면 불안은 증폭된다. 누군가 거리 두기를 시작하거나 동조가 줄어들 때 그들은 예민해진다. 이때 나타나는 행동은 관계 재정렬, 충성 테스트, 혹은 새로운 사람 찾기다. 일곱 번째, 대체 공급원이 줄어들 때 나르시시스트는 하나의 관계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여러 사람을 통해 자기 가치를 보충한다. 하지만 이 공급원이 동시에 줄어들거나 사라질 때 불안은 급격히 커진다. 그래서 이 시점에 과거의 사람에게 연락하거나 갑작스러운 친절이 나타나기도 한다. 안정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여덟 번째, 자신의 방식이 통하지 않을 때 가장 큰 불안은 자신의 방식이 먹히지 않을 때다. 설명도, 공격도, 감정 자극도 아무 효과가 없을 때 그들은 방향을 잃는다. 이 단계에서 집착, 과잉 반응, 비논리적 행동이 나타난다. 불안은 감춰지지만 행동은 더 커진다. 아홉 번째, 이미지가 유지되지 않을 때 나르시시스트에게 이미지는 보호막이다. 좋은 사람, 피해자, 억울한 존재. 이 이미지가 유지될 때 불안은 낮다. 하지만 이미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강한 불안이 발생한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과장된 자기 변호나 과도한 자기 연출이 나타난다. 열 번째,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 등장할 때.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불안을 느끼는 순간 예측되지 않는 사람이 나타날 때다.
설명하지 않고 반응하지 않고 기대와 다른 선택을 하는 사람. 이 사람은 공격하지 않아도 위협이 된다. 통제되지 않기 때문이다. 마무리. 중요한 사실 하나. 나르시시스트의 불안은 양심에서 나오지 않는다. 통제 상실에서 나온다. 그래서 대응은 단순하다. 설명하지 말 것, 설득하지 말 것, 감정으로 반응하지 말 것. 대신 일관된 태도, 기록, 그리고 거리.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강해서 불안해지는 것이 아니다. 당신이 통제되지 않을 때 불안해진다. 그리고 그 불안은 그들의 문제다.